밑에 턱뼈가 이렇게 있다 봅시다. 한쪽에 치아가 여덟 개씩 있습니다. 제 동영상 첫 번째 동영상을 참조해주세요. 자, 우리 원시인일 때는 한쪽에 여덟 개에서 열 개 이상 넘었다는 보고가 있어요. 턱뼈도 더 컸습니다, 지금보다. 왜? 채소, 고기 어떻게 먹었죠? 생으로 먹었어요. 생으로. 엄청나게 질기겠죠? 치아가 굉장히 튼튼했을 겁니다, 지금보다. 요즘 어떻게 먹죠? 구워서 먹고, 채소도 데쳐서 먹고. 예전보다 부드럽죠? 우리 몸은 적응을 한다. 받치는 힘도 적어도 되니까 뼈가 줄어듭니다. 여덟 개 치아가 있죠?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까지는 무조건 살린다. 우리 이제 여덟 번째 치아가 나야 돼요. 근데 나야 되는데 턱, 턱에 공간이 없어. 그럼 어떻게 되죠? 이렇게 안 나고 야들이 뒤로 누워서 이렇게 납니다. 그래서 누워서 나더라. 누워서 나니까 문제를 어떻게 일으키죠? 이 치아 충치 많이 생깁니다. 음식물 끼어들면서. 그러면서 여기 잇몸병을 일으키기도 하고, 만 이십육 세 이전에 뽑으면 여기에 뼈가 드라마틱하게 났습니다. 마치 사랑니가 없었던 것처럼. 적기는 언제? 만 이십육 세 이전. 그래야 뼈도 잘 차고 회복도 빠르고 발치할 때 덜 아파요. 왜? 뼈가 무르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면 뼈가 딱딱해지니까 나올 때 더 괴롭힙니다. 자, 우리가 막 흔히 말하는 제삼 대구치, 사랑니. 왜 사랑니를 할까요? 사랑을 하게 되는 나이 만 십팔 세에 납니다. 영어로는 뭐라죠? 지혜의 치아. 조금 똑똑해질 때, 사람답게 현명해질 때 난 치아라 해서 wisdom teeth라 합니다.